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대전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84타입이 21년 10억 5천만 원까지 거래됐는데요. 이 아파트 84타입의 분양가는 평균 3억 9천만 원이었고 상승장에서 분양가 대비 6억 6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세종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98타입은 21년 14억 3천만 원까지 거래됐습니다. 98타입의 분양가는 평균 3억 6천만 원이었고 상승장에서 분양가 대비 10억 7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들은 지금 얼마나 하락했을까요? 부동산 상승기에 세종과 대전 부동산은 대형 호재들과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많은 투자자가 몰렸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상승기 가격에 비해서 5억 이상 빠진 곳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이 적정 가격일까요? 세종과 대전 부동산은 상승장 끝물에 거래량이 급격히 상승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소유자 현황처럼 투자 경험이 없는 20대, 30대가 최고가에 영끌한 사례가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입지가 좋은 신축 아파트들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고점에 투자했던 분들이 손해를 보면서 내놓고 있고 그마저도 거래가 잘 안되고 있습니다. 세종과 대전 아파트의 매매계약 사례를 보면 지역 거주자들보다 서울 수도권 외지인 투자자 비율이 더 높았습니다. 특히 택지개발지구와 역 주변의 신축 아파트 거래량이 눈에 띄게 높았는데요. 지금은 상황이 많이 안 좋습니다. 투자했던 분들이 이자를 버티지 못하면서 실거래가보다 저렴한 매물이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또 분양권은 분양가 밑으로 떨어진 마피 매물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세종과 대전에는 상승기 때 올랐던 가격에 이걸 살만한 현지 수요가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최근 투자자들이 서울 수도권 상급지에만 몰리면서 좀처럼 가격 회복을 못하고 있는데요. 세종과 대전 부동산에 대한 영상을 보면 세종은 25평 2억 초반, 34평 3억 초반이 적정가다. 세종을 왜 사냐? 지방의 시골이고 공실 전국 1위에 망한 도시다. 그래도 비싸다. 투기꾼들이 올린 거라 거품 심하다. 한 2억 이상은 더 빠져야 매수자들이 생길 듯. 30평대 2억에서 3억이 적당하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세종과 대전 아파트 가격은 얼마가 적당한 걸까요? 오늘은 이 지역들의 부동산 지표를 확인해보고 현재 아파트 시세가 적당한지 앞으로 더 떨어질지 판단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현재 세종과 대전에서 가성비 좋은 급매물을 담아봤습니다. 이 지역의 아파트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최고가에 거래됐던 아파트를 찾아보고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점 대비 얼마나 하락했을까요? 16억 3천만 원까지 거래됐던 세종의 아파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세종시 보람동에 위치한 중흥 S클래스 리버뷰 2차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6년식 656세대 최고 29층의 아파트입니다. 준신축 단지의 규모도 크기 때문에 전세와 월세 수요가 높고 세종시청과 중심 상권이 가깝습니다.
금강 수변공원 접근성이 좋고 강 조망도 가능합니다. 109타입의 분양가는 3억 7천만 원이었고 21년 최고가 16억 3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상승장일 때 분양가에서 12억 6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거래 내역을 보겠습니다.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8층 매물이 10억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6억 3천만 원이나 하락했는데요. 정말 이 정도로 많이 하락했을까요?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호려울 10단지 1003동 2101호이고 109타입입니다. 매매가 16억 3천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세종에 거주하는 60대 투자자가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습니다. 상승기 때 21층 매물이 16억 3천만 원에 거래됐었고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8층 매물이 10억에 거래되면서 6억 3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층수와 타입별 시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16억 3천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은 이 아파트의 109A 타입 매물입니다. 그리고 최근 10억에 거래된 매물은 109B 타입 매물입니다. 최근 실거래 시세를 살펴보면 109A 타입의 시세가 B타입보다 1억 이상 높은 걸 볼 수 있는데요. 최고가에 거래됐던 매물과 동일 타입인 A타입의 호가 시세를 보겠습니다. 1002동 고층 매물이 13억에 나와 있습니다. 강 조망이 가능하고 월세 끼고 매매가 가능한 매물입니다. 현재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140만 원의 세입자가 거주 중입니다. 고층 매물 기준 고점 대비 아직 3억 3천만 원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12억 2,700만 원까지 거래됐던 대전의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유성구 상대동에 위치한 도안신도시 트리플시티입니다. 이 아파트는 30평대부터 70평대까지 다양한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011년식 1828세대의 대단지이고 일대에서 전월세 거래량이 가장 높습니다. 수변공원이 가깝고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 단지입니다. 101타입의 가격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2019년 12월 평균 8억 5,500만 원이었고 21년 최고가 12억 2,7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상승장일 때 2년 만에 3억 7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거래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23층 매물이 8억 8,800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3억 4천만 원이나 하락했는데요. 이 정도로 많이 하락한 이유가 뭘까요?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2022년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도안신도시 트리플시티 913동 601호이고 101타입입니다. 매매가 12억 2,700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60대 부부가 투자 목적으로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습니다. 최고가 12억 2,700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과 최근 8억 8,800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같은 타입 매물입니다. 또 최고가에 거래된 매물은 6층 매물이고 최근 하락 거래된 매물은 23층 매물입니다. 최근 거래된 매물이 더 고층 매물인데도 고점 대비 3억 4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호가 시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911동 23층 매물과 915동 22층 매물이 8억 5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최고가 대비 3억 7천만 원가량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고층 매물이 얼마에 거래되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다음으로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되는 건 이 지역의 분양 아파트 시세입니다. 분양 아파트의 경우 시세 반영이 빠르기 때문에 지역 전체의 분위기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세종과 대전의 분양 아파트 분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현황은 세종과 대전의 분양 예정인 단지들입니다. 거래가 가능한 분양권 매물들인데요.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분양권 시세를 살펴본 후에는 지역 전반적인 분위기와 세종과 대전의 급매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평균 경쟁률 10대 1을 넘었던 대전의 분양아파트부터 보겠습니다. 대전 중구 선화동에 위치한 하늘채 스카이앤 2차입니다. 84타입 평균 분양가 5억 700만원대로 분양을 했는데요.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743세대 주상복합단지로 곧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인근에 들어서는 신축 단지들이 많아서일까요? 대부분 매물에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어 있습니다. 현재 84타입 매물 중에는 분양가보다 2천만원에서 3천만원까지 하락한 마피 매물이 있습니다. 201동 35층 매물이 분양가 4억 8,200만원에서 3천만원이 떨어져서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유성구입니다. 청약 당시 고분양가 논란으로 미달을 기록했던 유성하늘채 하이엘에입니다. 유성구 봉명동에 위치한 이 단지는 대전 1호선 유성온천역 인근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84타입 평균 분양가가 8억 3,900만원 선이었는데요. 분양계약 6개월 만에 마이너스 프리미엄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28년 상반기에 입주 예정이고 현재 84타입 분양권 매물 중에는 분양가 그대로 나온 매물도 있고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은 매물도 있습니다. 101동 28층 84타입 매물은 분양가 7억 9,100만원에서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1,000만원 붙어서 분양가보다 싸게 나와 있습니다. 입주 시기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분양권 프리미엄의 시세가 어떻게 변하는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전과 세종의 미분양 현황은 어떤지 살펴보니까 대전은 24년에 미분양 매물이 급격히 증가했다가 조금씩 소진되고는 있지만 아직 1500세대 이상의 미분양 매물이 남아있습니다. 반면 세종에는 23년 미분양 매물이 증가했다가 소진되면서 현재는 거의 남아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미분양 매물 현황으로 봤을 땐 대전보단 세종의 상황이 좋습니다. 그럼 공급은 어떨까요? 대전에는 24년부터 쭉 수요에 비해 공급 물량이 많았습니다. 현재 누적되어 있는 미분양 매물이 소진되려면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습니다. 대전과는 다르게 세종에는 앞으로 쭉 수요에 비해 공급 물량이 적습니다. 공급이 부족하다는 건 신축 아파트가 귀해진다는 뜻인데요. 그렇게 되면 전세 수요가 기존 신축 단지로 몰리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고 매매 가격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전세와 매매 가격 지수는 보시는 것과 같이 대전의 전세 가격 상승률이 눈에 띄게 높습니다. 세종의 전세 가격 상승률은 대전보다는 낮지만 전세와 매매 가격의 격차가 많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하락장에서보다 전세와 매매 가격의 차이가 많이 좁혀져 있습니다. 현재 지역 전반적인 분위기는 좋지 않지만 세종과 대전 중에서도 역세권이나 도심 중심부의 아파트들은 전세 가격이 상승하면서 매매 가격도 저점을 다지고 있습니다.
이런 곳들은 빠른 시일 내에 매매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역 내에서도 상급지 아파트들이 상승 전환을 하게 되면 그 다음 입지의 매매가도 자극받을 수 있는데요. 지금 세종과 대전에는 시세보다 저렴한 급매물도 나오고 있습니다. 세종과 대전의 급매물을 하나씩 소개하겠습니다. 현재 중층 이상 매물 중에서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 있습니다. 가온 6단지 중흥 S클래스 51타입은 최근 실거래가가 3억 5,500만 원에서 4억 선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615동 고층 매물이 3억 8천만 원에 나와 있어서 시세보다 저렴한 상황입니다. 이 매물은 고층의 남향 매물인데 현재 전세를 끼고 갭투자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전세금은 2억에 맞춰져 있는데요. 매매가를 3억 7천만 원대로 조정할 수 있다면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대전 유성구에 위치한 양우내안의 레이크 1입니다. 이 아파트의 70타입은 최근 실거래가가 4억 5천만 원에서 5억 6천만 원입니다. 현재 호가 시세를 보면 1901동 15층 매물이 4억 8,500만 원에 나와 있어서 시세보다 저렴합니다. 이 매물은 탑층의 판상형 매물입니다. 저층 매물과 비슷한 시세로 나와 있는데요. 이 매물을 4억 7천만 원대로 매수할 수 있다면 매수 추천드립니다. 지금 세종과 대전의 아파트를 보고 계신다면 현재 보고 계신 아파트 외에도 앞서 소개해드린 매물의 금액과 조건을 적극적으로 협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종과 대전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